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오늘 저는 용인에 나와 있습니다. 용인의 처인구예요. 한가한 곳이죠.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라는 곳에 나와 있어요. 물건이 재밌어 갖고 나왔는데요. 보다시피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얀 부분이 도로 부분이고 여기가 주거지역, 일종 주거지역이에요. 주거지역이 이쪽이 되겠죠. 이쪽이 주거지역은. 그 다음에 여기는 도로가 되는 거예요. 도로가. 그리고 그 앞에는 저 아파트들이 쫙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쪽으로 상업시설이 들어와 있고요. 새로 생긴 미니 신도시급 되겠네요. 아마 촉진지구로 해서 적겠죠. 그 아파트가 모두 8,000 가구니까 적은 가구는 아닌데, 문제 이 땅의 효용성이죠. 아파트가 바로 앞에 100m 정도 앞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 땅과 이것이 주거지역이니까 어떻게 연결이 돼서 앞으로 어떤 가치가 생산될 수 있을까가 우리 예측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데, 우리 땅은 쉽게 말해서 요거예요. 요 빨간 점선 있죠. 자, 재밌는 건 뭐냐면 아까 이 도로라고 말씀드렸죠. 도로와 이 주거지역 사이에 빨간 선이 보이죠. 이게 나온 거예요, 땅이. 거의 한 몇만 평 되는 땅에 앞을 도로를 막고 있다는 뜻이야. 쉽게 말해서 이 나온 자체가 이 공매인데 알박이식으로 나온 거야. 근데 이 개발이 언제 될지는 잘 모르겠고, 그걸 우리가 예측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 겁니다. 재밌어요? 어려워요? <laughs> 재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중간중간에 보면 또 이렇게 좀 이런 데는 약간 빠져 있어요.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통과될 수 있는 도로가 또 있긴 있다는 얘기예요. 다 막은 게 아니라 100%, 한 8, 90%를 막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입장에 땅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자면 여기서부터 한 3, 4m, 5m, 10m 이렇게 막혀 있다는 얘기잖아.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남들이 내 걸 사주지 않으면 내 자체의 땅 가지고는 효용성이 없다는 얘기예요. 집을 짓겠어? 조그만 어떻게 될 거야 이거? 상가를 짓겠어? 상가 짓기도 애매하고, 조금 넓은 데도 있지만 아주 좁은 데도 있어. 1, 2m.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과제가 되기 때문에 그걸로 오늘 찍어봤습니다. 마침 나왔는데 비가 오고 비까지 오고 바람도 좀 불고, 이것을 선택할 사람이라면 한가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 와서 여기서 그냥 단독주택 집을 짓고 살만한 사람들이 올 수는 있을 것이다. 가격은 내가 볼 때 한 200만 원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거는 150만 원에 나와 있죠. 그러면 200만 원 가치가 있는데 그 150만 원이면 공매로서 매력 있는 건 아니다. 150에 나왔는데 200만 원짜리다. 미래를 봐서는 얼마까지 올라갈까? 단독주택이 300만 원은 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예측을 해볼 때 투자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애매하지?
지금 내 얘기를 듣고 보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아, 말아야 될 것 같아? 저쪽 거 지금 가볼 거는 90에서 100만 원에 밖에 못 판다는데, 그것도 허가를 낼 수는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거든. 들어오는 진입 이렇게. 근데 뭔가가 계획되어 있지 않으면 저걸 만들어주는 게 아니야. 그냥 해주세요, 안 해줘. 집을 짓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될지 모르지. 이거 10%씩 떨어지는 거니?
네, 10%씩 계속 떨어집니다.
얼마까지 정해져 있어?
네, 14억까지.
얼마까지? 지금 얼마인데?
지금 28억 3천이고요.
오늘의 문제는 뭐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이렇게 쭉. 이게 두껍게 나온 게 아니라 아주 얇게 나왔어요. 넓이가 뭐 한 2m, 1m, 넓은 거는 한 3m 이렇게 되지만 뭐 1, 2m 밖에 안 되는 그 넓이로 쭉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도로 아니야. 2차선 도로. 쉽게 말해서 요새 말로 알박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 알박이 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냥 알박이라는 게 정의를 한번 내가 내려볼게요. 알박이는 처음에 내가 그 땅을 살 때, 뭐 땅이 될 수도 있고 건물이 될 수도 있지만 땅을 살 때 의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저걸 내가 어떻게 사서, 어떻게 해서든지 사서 남들한테 어떤 피해를 끼치면서 내가 이득을 많이 보겠다 그런 의도가 있어야 돼. 그래서 흔히 이제 국가에서 진행하는 어떤 땅 같은 게 있는데 그걸 살 때 공무원이나 이런 사람들 통해서 정보를 듣고 사는 거잖아. 또는 회사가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그 회사의 직원을 통해서 내가 정보를 입수하는 거야. 그건 부정적인 거잖아. 부정행위 아니야? 그게 알박의 시작입니다. 근데 경매는 어때요? 내가 의도한 겁니까? 의도한 게 아니죠. 상황이 딱 나한테 보여준 거야, 상황을. 이런 땅이 나왔다. 살 거냐 안 살 거냐잖아. 두 번째 뭐냐면 이 피해자들한테, 즉 손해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한테 가서 협박을 해야 되는 거야. 나 이거 땅 너 줄 수 있는데 주려면 나한테 뭐 1억을 다오, 2억을 다오. 이렇게 했을 때 그것이 알박이가 성립되는 거야. 앞뒤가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았지? 난 이거 사갖고 가만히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와서 좀 팔래. 그냥 팔았어. 얼마에? 그건 알박이가 될 수 없다는 얘기지. 겁박을 줘야 되는 거야. 너 이거 나 없으면 안 되지? 돈 얼마 줄 거야, 안 줄 거야? 이게 알박이야. 두 개 다 의도된 행위를 해야만 알박이다. 그런 얘기야. 근데 그런데 과연 이것이 효과를 거둘 수 있겠느냐는 얘기지. 자, 내가 칠판에 뭘 한번 그려볼까 그래요. 저 그림을 대충 비슷하게 그리자면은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땅에 여기에 내가 땅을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맞죠? 이 땅이 몇 평인지 몇 평이나 되나요? 그 땅 전체가. 이 땅이 약 2만 평 돼요. 근데 이 도로가 100평이야. 2만 평을 커버하는 100평. 무슨 말인지 알죠? 자, 100평이라고 그러면은, 네모진 정사각형으로 예를 들면 땅으로 따지면 요만한 땅이란 말이에요. 요만한 땅. 자, 그럼 여러분, 내가 집 하나를 지려면 요만한 땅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딱 필요하지, 100평. 적당하죠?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생긴 땅이 좋은 땅이야. 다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이 이런 땅이 좋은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근데 오늘은 난 뭘 역설하고 있어? 같은 100평인데 이렇게 길게 떨어진 이 땅을 난 지금 뭔가 얘기하고 싶은 거 아니야. 이것도 100평에 다 합하면. 그럼 어떤 것이 효과가 있을까? 내가 집을 지으려면 이건 한 채도 못 줘. 너무 좁아서 1m 밖에 안 되니까. 다행히도, 다행인지 불행인지 이게 뭐야? 도로란 말이야, 도로. 도로를 다 이렇게 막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볼게. 이 2만 평 땅이 200만 원짜리잖아. 이 당시 약 200만 원 가잖아. 2만 평이 200만 원이면 400억인데 맹지면 이게 얼마야? 극단적으로 0이야. 0원일 수도 있어. 또 어떤 사람은 50만 원 쳐주는 사람도 있어. 완전 맹지니까 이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맹지도 있지만 일단 내가 의도적으로 막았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안 사겠지. 그러면 이 길이 생긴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400억이야. 이 땅이 극단적으로 얘기할 때 400억의 위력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 운용은 이 사람 마음대로 하겠지. 받은 사람 마음대로. 그러면 이 사람들하고 무슨 일을 할 때 그럼 여기다 길을 내주는 대신에 나도 집 하나 지을 수 있는 땅을 달라 그럴까? 그럼 나빠 보여? 좋아 보여? 그럼 됐지. 이 사람이 운영하는 거야. 운영하는 마음이잖아. 그러니까 타협하는 거잖아. 그런 얘기에 의미 있는 말을 내가 드리는 거야, 오늘. 그래서 이것이 알박이다, 아니다, 아니면 뭐 효과적으로 잘 사는 땅이다, 이런 것은 이제 가치 판단의 얘기라는 뜻이고, 여러분들은 그거를 충분히 운용할 수 있는 그런 상식 있는 얘기를 듣는다, 듣는 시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내가 안 됐잖아. 딴 사람이 가져갔잖아, 이거. <laughs> 딴 사람이 가져가서 지금 어떻게 써먹는지 몰라. 근데 나온 땅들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건 생산 녹지 내지는 보존 녹지란 말이야. 이게 보존 녹지와 보존 관리의 차이점이 있어요. 보존 관리는 웬만한데 우리나라 어디 가도 음식점을 못하게 해요. 근데 생산 녹지 같은 거는 음식점이 된단 말이야. 그게 좀 차이가 나. 자, 생산 녹지와 생산 관리가 어떤 차이가 있어? 생산, 관리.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자, 우리나라는 내가 이 시간을 빌어서 잠깐 얘기해 줄게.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어요. 원으로 표시해 보면 원. 자, 이 원이야. 이거 딱 반을 자르니까 농림지역이야. 그 다음 관리지역이야. 이게 뭐야? 도시지역이야. 이게 뭐야? 이게 자연환경보존지역이야. 환경보존지역. 이게 15%인데 좀 잠깐만 늘고 있어. 이게 한 30% 되지? 30 조금 안 돼. 28%. 자연환경보존지역이 한 7% 돼. 예를 들면 이제 비무장지대, 또 상수도 보호지역 같은데, 이런 데가 자연환경보존지역이야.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딱 둘로 나눌 수가 있어. 도시와 나머지 전부를 합한 비도시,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그래서 85%가 우리나라는 비도시고 15%가 도시야. 근데 도시 중에서 자, 봐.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주거지역, 공업지역, 상업지역, 마지막에 뭐야? 녹지지역이 있단 말이야.
이게 자연녹지, 생산녹지, 보존녹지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도시에 있는 녹지는 음식점을 할 수 있어. 그러나 비도시에 있는 관리지역에서 보존관리는 음식점을 못한다. 생산관리도 마찬가지로. 그 차이 아까 얘기한 게. 비도시에 있는 보존관리, 생산관리는 음식점을 못하는데 도시에 있는 생산녹지와 보존녹지는 다 자연녹지 말할 것도 다 되고 음식점을 할 수 있다. 그 차이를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느 정도로 할까요? 아니면 뭐 더 해드릴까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